AI 시대의 인간 중심 철학. 기술의 시대, 인간의 본질을 다시 묻다. 기술이 인간을 닮을수록 인간은 자신을 잃는다. 에이아이는 인간의 사고를 모방하고 감정까지 학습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유하는 기계이지 깨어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정교해져도 의미를 느끼는 주체는 인간입니다. 기계는 정보를 이해하지만 인간은 그 정보에 가치를 부여한다. 이것이 인간이 기술을 넘어서는 이유다. 인간 중심 철학의 핵심, 성과 리의 재해석. 리는 기술의 논리, 즉 알고리즘의 세계입니다. 성은 인간의 마음, 즉 공감과 윤리의 세계입니다. AI 시대의 철학은 리가 성을 돕게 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즉 기술이 인간의 본성을 확장하지 대체하지 않아야 합니다. 인간 중심 에이아이란 인간의 생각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깊이를 확장하는 것이다. 인간 중심 철학의 세 가지 축. 존엄, 인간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닌 목적 그 자체이다. 책임, 에이아이의 윤리는 프로그래머가 아니라 인간 전체의 문제이다. 공감, 기술의 목적은 효율이 아니라 타인의 이해와 연결이다. 기술이 능력을 키운다면 철학은 방향을 잡는다. 성리학의 시선에서 본 AI 시대. 성리학은 말한다. 성은 천리요, 마음은 그 발이다. 즉, 인간의 본성은 하늘의 이치이며 마음의 작용을 통해 세상에 드러난다. AI 시대에도 이 정신은 그대로 유효하다. 인간의 마음이 중심이 되어야 기술의 발이 바른 방향으로 흐른다. 에이아이는 도구이고 도는 여전히 인간의 것이다. 기술의 시대, 다시 인간으로. 기술이 세상을 바꿀 수는 있지만 인간만이 세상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 AI 시대의 철학은 인간을 중심에 다시 세우는 일이다. 그것은 느낌과 사유와 양심을 잃지 않는 인간, 바로 성리의 시대적 부활이다.